녹화 한번 잘랐고 이제 말티엘 한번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티엘 어떤 스킬 가지고 있고 뭐 어떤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한지 그런 것들 한번 특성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스킬이라든가 이런 거 괜찮아가지고 잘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별로다 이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잘 봐야겠죠. 일단은 정영웅을 아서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서스가 이제 기본적으로 탱킹이 되죠. 레벨 설정을 20렙 하고요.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아군 영웅을 끄고요. 정영웅을 아서스 말고 탱킹되는 게 이제 스턴 없고 탱킹되는 얘가 이제 전사 중에 멀쩡한 애가 없네. 이제 보니까 요하나도 CC기 폭풍이고 레오릭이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때 탈 것의 이동 속도가 20% 증가한다. 그러면 탈 것이 50%란 말이거든요.
특성을 선택해라.
훨씬 빨라졌어요. 근데 자, 이거랑
특성을 선택해라.
이거랑의 차이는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아무래도 이거 추격 같은 걸 좀 잘 하라고 이렇게 해준 것 같은데, 라인 클리어 좀 잘하라고, 라인 관리를 잘하라고. 사용시 이동속도 증가, 그 다음에 망령의 일격의 사거리가 증가한다 했는데, 망령의 일격.
특성을 선택해라.
자, 일단은 특성 초기화를 한번 하고요.
특성을 선택해라.
자, 기본적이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특성을 선택해라.
훨씬 낫습니다. 차라리 내가 볼 때는 이거나 이게 나을 것 같아. 일단 전 이걸 찍을게요. 두 번째가 사신의 징표 지속시간 증가, 그 다음에 뭐 죽음의 안개 사거리 증가인데, 죽음의 안개의 사거리가 일단은 요렇게 해놓으면은 요까지인데 요거를 찍으면은 20회 적중. 그 다음에 단일 대상 추가 피해인데 요거는 일단 요거 넘어가고요. 사신의 징표가 총 150초 동안 남게 된다. 몇 초 남냐면 4초가 남아요. 그러면은 총 110회 정도는 해야 된단 말이거든요. 100회 찍으면 아닌가? 아니네. 40회니까 60번은 적중을 해야 한단 말이네. 60번 정도.
영구히 2초 증가한다. <coughs> 차라리 저는 요걸 찍을 것 같아요.
특성을 선택해라.
자, 보시면 이건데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이만큼 괜찮네요. 그 다음에 도련이가 적을 느려지게 한다. 그 다음 필멸 일격 주는 피해 증가 4%만큼 추가 피해 4% 필멸을 찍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 필멸 찍고
특성을 선택해라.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둘 중에 아무거나 일단 영웅 회를 찍어볼게요.
특성을 선택해라.
그 다음에 여기는 저는 이거 찍을 것 같은데
특성을 선택해라.
4초 이상 지속된 적에게 이거 두 개 중에서가 나왔는데 나는 영혼 수집가를 찍을 것 같아. 아니면 대학살? 이렇게
특성을 선택해라.
요거는 요렇게 갔을 때는 요게 낫지. 진행을 하면서 무쇠초기가 찍고 해보면 주위에 팔이 돌아가는 거 잡아야겠네. 자, 보시면 와, 근데 진짜 캐릭터 자체가 억수로 섬뜩하긴 하다 이게.
기성제압.
와, 이러면 어떻게 되냐?
적에게 당했다.
자, 이렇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특성을 초기화하고요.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필멸을 찍고 최후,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그 다음에 이제 영혼 착취에
특성을 선택해라.
대학살.
특성을 선택해라.
<coughs> 궁극기 죽음 천사 찍고 캐스 완료 6회면 하면 되니까 영웅 처치를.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이렇게, 와, 괜찮네 이거.
결정이다.
야, 이건 괜찮다 이거는. 보시면은 일단 데미지를 넣어요. 데미지를 넣은 만큼 상대가 이런 피통 깎인 만큼 데미지를 주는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긁어주고 이렇게 써주고 바로 이렇게 끊어버릴 수 있고. 야, 이거 괜찮은데? 일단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 얘한테. 자, 일단은 때렸어요. 우와, 야, 데미지 벌써 2만 넘어갔어. 이게 괜찮긴 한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은 일단 마나 채우고요. 이거 목소리 이래 얘는. 제가
흥미진진하군.
봅시다 한번. 일단 못 쓰네. 바로 먹을 수 있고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먹었는데, 오, 괜찮다 이거. 명령 중에서 이거 피 채우는 게 있을 텐데 없네. 소로드도 되는지 한번 소로도 여기 이쪽에 17분의 활성화. <coughs> 소로도 되면 솔직히 너무 멋있긴 한데. 와, 야, 잠깐만. 소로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와!
적을 처치했다.
그냥 본인이 잃은 피해만큼만. 그러니까 피통이 적은 애일수록 금방 죽네. 날 잡지 마라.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아, 이거 내가 좀 잘못했어. 잘못 생각했어요. 뺐다가, 아, 잠깐만.
적에게 당했다.
샥. 아, 일단 소로도는 안 되네. 내가 컨트롤 못할 수도 있는데 일단 소로도는 힘들어요. 힘들다가 맞는 표현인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CC기를 떡칠했는 애가 적으로 나오면 어떻게 될까? 요한나 같은 애들. 요한나도 일단 탱킹이 되기 때문에 탱킹 되는 애를 또 필요해. 근데 평타용이라 가지고 야, 저걸 살았어 심지어 이거.
<laughs> 영웅이여.
크긴 하네. 일단은 제가 볼 때는 피통이 많은 애일수록 빨리 딸 수 있어요. 피통이 많은 애일수록. 그리고 이제 피통이 적어내면은 이게 퍼센테이지 데미지를 넣는 식이다 보니까 좀 잡기가 힘든 것 같긴 해. 근데 일단은 제가 다른 사람 하는 거를 봤을 때, 그분들 잘하는 분들이니까 저보다 그분들 쓰는 거를 봤을 때 느낀 거는 확실히 피통이 작은 애들한테는 약해요. 피통이 큰 애들은 금방금방 따는데 피통이 작은 애들은 좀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아마도 이제 피통이 큰 애일수록 조금 플레이하기가 쉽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상대를 하기가. 그래서 뭐 일단 한타가 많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첫 번째 궁을 찍는 게 낫고, 그 다음에 만약에 혼자서 도는 애들을 많다, 예를 들어 맵이 크니까 혼자 도는 애들이 많고 그런 애들을 좀 많이 따고 싶다 하면은 그 저 두 번째 궁극기 찍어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따서 총 6명을 잡아서 이제 퀘스트를 완료한 다음에, 퀘스트 완료하고 나서는 이제 좀 대기시간이 빨리 줄어든 것 같으니까 그러면 이제 한 명 때려놓고 피통이 없는데 한 대 때려놓거나 아니면 1을 맞춰놓고 그 다음에 사형 선고 딱 때려 넣은 다음에 바로 잡아버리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